이빨은 괜찮으신가요?
뭐 다 치료했습니다. 네.
네, 아, 완치하셨어요?
네, 뭐 최근 임플란트 해놓습니다.
네, 고생, 고생 많으십니다. 장관님, 지난 9월 25일 날 정부조직법이 통과하고 나서 이제 후속 입법을 위해서 총리실 TF가 가동되고 있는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 동영상 한번 보시겠어요? 한번 틀어주세요.
검찰을 이긴 정권은 없다. 검찰은 만가지 수를 갖고 있거든요. 그 만가지 수가 이번에도 아주 잘 먹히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정부 조직법이 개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검찰청이 공소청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부 어떤 분들은 야, 검찰 해체됐다. 78년 검찰이 드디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사라졌다. 이러면서 환호하고 어떤 분들은 자기 공치사를 좀 하고 이러시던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 샴페인을 터트리기에는 너무나 이르다. 지금 검찰에서 뭐라고 하고 있는지 아세요? 이 가을만 잘 넘기자 이러면서 표정 관리하고 있대요. 내년에 지방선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을만 지나면 선거 국면에 들어서고 선거 이제 국면에 들어서면 검찰개혁 강력하게 강력하게 드라이브 걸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번 가을만 넘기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서지현 검사는 검찰 내부에서 본인이 그 검찰권 남용 그 피해를 입은 것에 대해서 스스로 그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개혁적인 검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알고 있습니다.
그 검사가 하는 저 말이 저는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정부에서 지금 후속 입법을 그 논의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가을만 넘기자라고 하는 저 말이 검사들이 하고 있지 않다고 보는데 장관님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저는 뭐
그러면 네, 이 정부 입법은 연내에는 마련이 되는 건가요? 언제 마련이 되는 것입니까?
일단 뭐 제가 직접 관여하고 있거나 또 보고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존경하는 의원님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이 변호사로서 시민운동과 국민운동, 국민의 인권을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시민운동을 해오신 분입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거치고 또 대선 후보로서 엄청난 어떻든 수사기관으로부터의 압박에 피해를 많이 받았던 분입니다. 누구보다도 개혁 의지가 강합니다.
네, 저는 시한을 여쭤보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 대통령 의지가
언제 이 정부 입법 총리실에서 그 법무부에서 주도하시겠죠?
아니 저희들이 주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언제 이게 제출이 되는 겁니까?
운동 국무조정실에서 주도를 하고 있고요.
법무부에서 그 검사들 가가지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일부 뭐 가서 뭐 조언만 하고 있는 정도. 네, 그렇습니다.
법무부는 손 놓고 계시는 건가요?
네, 사실상 예, 아니 저희가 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건 아니시잖아요. 이것이 정부에서 법무부 입법으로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언제 되는지 장관님은 아직은 잘 모르시고 신속하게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지자들이 불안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의지가 너무 확실합니다.
검사들이 가을만 넘기면 된다. 내년에는 못한다. 검찰을 이긴 정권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정부의 국무총리실 산하의 TF의 자문위원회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네.
그 자문위원회는 검찰개혁을 어쨌든 찬성하고 그것에 대해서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져야 될 건데요. 다음 거 화면 보여주세요. 이 자문위원 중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을 검찰총장으로 추천했던 사람, 윤석열 감찰이 불법이라고 부당이라고 감찰위원으로서 격렬하게 주장했던 이런 사람이 자문위원으로 들어가서 검찰개혁을 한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까? 윤석열 검찰이 정당했다고 하는 사람이 검찰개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왜 저 자문위원으로 들어가 있습니까? 장관님 알고 계신가요?
모르고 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서울대 교수라고 하는데 그 당시 윤석열 감찰은 적법했다는 것이 법원의 최종적인 판단입니다. 그런데 그 감찰이 불법이라고 주장을 했던 서울법대 교수가 법도 잘 모르는 분이 지금 법무부 입법으로 검찰개혁 입법 만드는 데 들어가서 자문하는 게 맞는지, 법무부에서 적극적으로 이 개혁에 대해서 개혁을 추진하는 인사가 친윤 인사가 되지 않도록 의견을 내주십시오.
네네. 네네.
친윤 검찰에 둘러싸여가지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막 개혁한다고 모아놓고 거기에 자문위원 중에 16명 중에 4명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개혁적인 인사인지 제가 모르겠거든요. 그중에 심지어 저렇게 친윤 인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개탄스럽습니다. 저는 장관님께서 검찰개혁을 의지를 가지고 이재명 정부에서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개혁이 후퇴되지 않도록 디테일에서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런 사람은 배제시키고 개혁을 추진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런데 검사들이 이 국감장에 나와서 혹은 자기들의 그 언론이나 이런 데서 저렇게 검찰청 폐지가 위헌이다. 검찰개혁의 구성원으로서 동의하기 어렵다. 서울중앙지검장이 여기 나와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정부조직법은 위헌이다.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버젓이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런 검사들에 대해서 경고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개혁에 역행하는 발언을 그것도 검사장이 하고 있거든요. 경고하셔서 개혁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장관님께서 그런 의무를 가지고 그런 권한을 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거든요. 저 검사들이 여기 나와서 검찰 개혁이 왜 필요한지를 국민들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던 최재현 검사 등등이 국민들께서 아, 그래서 검찰 개혁이 필요하구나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만하고 거만하고 검찰만이 대단하고 국민 위에 군림하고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장관님 경고 잘 하시던데 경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의원님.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장관님, 그렇지 않으면 저것이 어떤 화면인지 아십니까? 2020년 윤석열 감찰 당시에 나왔던 이프로스 화면입니다. 저기 보면은 전국 검찰청이 동시다발적으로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공무원의 집단 행동이죠. 감찰은 불법이다. 감찰은 불법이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감찰을 멈춰라. 징계를 멈춰라. 검사들이 전부 다 집단적으로 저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장관님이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검사장들을 경고하시지 않으면 장관님 저기 보십시오. 장관을 사퇴하라고 검사가 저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기 댓글이 저만큼 달리고요. 저는 이재명 주권, 국민주권 정부가 성공하길 바랍니다. 검찰 개혁이. 저런 역사적인 반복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저는 정말로 요청을 드립니다. 장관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미 그 공소청 설치 및 중수청 설치 관련 법이 통과됐습니다. 수사 기소가 분리되는 것은 법률상 명백한 거고 이제 구체적인 방안이 남아 있는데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의 검찰 개혁 의지는 누구보다 더 강합니다. 저 역시 대통령과 오랫동안 정치를 같이 해온 사람이고 뜻을 같이 해왔기 때문에 제가 법무장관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나 또 그 이전 과거 정부의 검찰과 지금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릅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아시는 것처럼 검찰 인사도 있었고 지금 검찰청 간판을 내리는 이런 상황에서 검찰의 독자적인 수사 개시권을 박탈한 상황에서 이 프로세스라든가 다른 검찰 내부의 그런 반발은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견해를 달리하는 일부 개인적 견해를 얘기하는 검사들이 일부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국민의 요구에, 개혁 요구에 부응해야 된다는 게 저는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어느 때보다도 더 중대한 검찰개혁의 이런 시기에 전 대다수의 검사들이 동의하고 있고요. 저는 법무장관으로서 확실히 말씀드리면 분명하게 우리 국회와 또 협의를 해갖고 논의과정에 적극 참여해서 검찰개혁이 좀 제대로 완수될 수 있게 하겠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